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친구인데요. JTBC 어서 말을 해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예능감을 선보이며 이슈가 되고 있는 이진혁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4일 어서 말을 해에서 붐과 우주소녀 보나와 수빈 그리고 엔플라잉 유회승이 옛날 가족 컨셉으로 분장과 함께 의상을 차려입고 게스트로 출연을 했습니다. 이날 보나와 수빈은 핑클의 영원한 약속 춤을 선보였는데요. 이에 이진혁도 질세라 앞에 나와 듀스의 나를 돌아봐 춤을 선보이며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 MC들은 우주소녀가 개인기가 많다라고 개인기를 요청했고, 이에 보나는 앞집 팥죽은 붉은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햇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인데 사람들은 햇콩 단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를 아나운서급 발음으로 개인기로 선보이면서 모두를 감탄케 했습니다. 뒤를 이어 박나래와 붐도 도전했으나 실패해 웃음을 자아냈고, 이진혁은 가까스로 성공했으나 마지막 부분은 랩을 하는 장문복의 목소리와 비슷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에 붐이 머리 긴 래퍼 목소리와 닮았다 라고 하자 이진혁은 센스있게 장문복의 개인기를 보여주며 웃음을 안겼습니다. 아, 이 친구 정말 예능감이 엄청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이진혁 볼수록 매력 있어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3일 TOP 미디어는 공식 포스트에 태국 하늘에 진혁해가 떴습니다. 태국 팬미팅 비하인드 공개라는 제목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진혁은 하늘색의 셔츠를 입은 채 시원하게 머리를 깐 모습이었는데요. 그의 하얀 피부와 깔끔한 이목구비가 어우러져 청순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찢 청바지를 입고 연 노란색의 셔츠를 입고 팬들이 남긴 영상을 확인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진혁 완깐 무슨 일, V단 이진혁, 진혁이 솔로 앨범 응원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4일 팬앤스타에서 진행한 살아있는 조각상 같은 스타라는 투표에서 이진혁이 무려 61만 표 이상을 받으면서 1위에 올랐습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61만 표가 말이 됩니까? 엄청납니다. 조각상 같은 스타 이진혁. 맞는 말입니다. 네, 굉장히 잘생겼죠. 이진혁은 정말 조각상 같은 그런 미모이고요. 잘생겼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뒤를 이어 슈퍼주니어 규현과 황치열이 2위와 3위를 차지했습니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랜만에 이진혁의 소식을 전해드리니까 정말 전해드릴 소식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지난 24일 이진혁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얼루어 10월호 다들 잘 보고 계신가요? 버츠비에서 준비해주신 깜짝 선물 공개 예쁘게 봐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진혁은 케이크를 든 채 활짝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그의 새하얀 피부와 뚜렷한 이목구비는 네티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이진혁은 24일 공개된 얼루어 코리아의 10월 뷰티 화보에 대한 응원의 말을 전하면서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자, 어쨌든 이진혁의 소식이 크게 이슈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